안녕하세요. SC제일은행 투자전략가 홍동입니다. 이번 주 콕 집어드릴 Global Market View는 무역 협상 속 투자 심리의 해빙입니다. 무역 불확실성이 완화되면서 지난 한 달 동안 글로벌 주식 전반이 반등세를 보였습니다. 영국은 이미 미국과 협상을 타결했으며 아시아 내에서는 일본, 인도, 한국 등이 향후 협상을 완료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중국과의 협상 과정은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으나 현 수준의 고관세 부담이 지속되기보다는 부분적인 인하 여지가 존재한다는 의견입니다. 기술적 관점에서 미국 증시의 단기적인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다고 보나 현 미국 주식의 상승세를 rebalancing의 기회로 활용해야 한다고 판단합니다. 지금은 정책적인 지원이 뒷받침되고 가격 매력이 높은 미국 외 지역에 관심을 가질 시점입니다. 마지막으로 미국의 지역에서는 중국 주식이 부각되는 모습입니다. 지난주 중국 정부가 추가 부양책을 발표한 가운데 글로벌 무역 긴장의 완화에 힘입어 기업 실적 전망이 개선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 부담 역시 낮은 수준에 머물고 있다는 점에서 아시아 내 중국 주식에 대한 긍정적 전망을 유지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SC제일은행 모바일 뱅킹 또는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